2022년 10월 모의고사 15번 문제 같이 봅시다. 수열 AN의 첫 장부터 n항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하자. 두 자연수 PQ에 대해서 SN이 이렇게 2차식으로 주어질 때, 자, SN이 이렇게 2차식이면 우리 AN은 등차 수열이라는 거 아는데, 그죠? Q가 제로면은 첫 장부터 등차 수열, Q가 제로가 아니면은 두 번째 장부터 등차 수열. 자, 아무튼 그러한 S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P의 최소값을 P1이라고 하자. 조건이 임의의 두 자연수 ij에 대하여 i와 j가 다르면 si와 sj가 다르다. 수열의 합이 쭉 가는데 같은 게 하나도 없다는 얘기다. 그죠? ij가 다르면 si, sj가 다르다. 요 2차식인데, 2차 함수로 그냥 ij 넣어볼까? 여기다가 si, sj를 넣어보면은, 그러니까 요 조건이 일단 i하고 j하고 다를 때, i하고 뭐야 이거, i하고 j하고 다르다 이면 si, n 대신에 i 넣으면 되잖아요. 그지? si는 pi 제곱 마이너스 36i 더하기 q 이거 하고, j 넣으면 pj 제곱 마이너스 36j 더하기 q, 요거 두 개가 다르다 이야기다. 그지? 자, 요 식에서 요거 왼쪽으로 이항시키면 p로 묶으면은 i 제곱 마이너스 j 제곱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36으로 묶으면 i 마이너스 j 될 거고 q는 없어지겠네요. 그죠? 요게 절대로 제로가 아니다 이런다. 그죠? 자, 요거 인수분해 되네. i 마이너스 j로 묶으면 여기는 p하고 i 마이너스 j 나갔으니까 i 더하기 j 그리고 빼기 36, 요게 제로가 아니다 이렇게 되는데, 요 식에서 i랑 j랑 지금 다르니까 요거는 제로 안 될 거고 요거만 제로 안 되면 되겠다. 그지? 자, 요게 제로 아니다는 얘기가 뭐지? I 더하기 j, p 곱한 게 36이 아니다. 그러니까 I 더하기 j가 p분의 36, 요 값이 절대로 되면 안 된다. 요 얘기네. 그지? I 더하기 j가 p분의 36. 자, 요 식을 가만히 보면 지금 ij도 자연수고 p도 자연수인데 pq 자연수, p에 1 넣으면 이 값이 36인데 그럼 ij가 36이 될 수가 있지, 그지? I에다가 뭐 얼마든지 가능하잖아. 1 넣고 35 넣고 충분히 가능하니까 되고, 그 다음에 P에다가 2 넣으면은 18인데 그것도 뭐 가능하고 뭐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그지? 그래서 안 되는 거는 3 넣어도 지금 자연수고 4 넣어도 자연수고 4, 9, 36, 5 되면은 이 값이 자연수가 아니니까 ij에다가 어떤 값을 넣더라도 절대로 같을 수가 없네, 그죠? 그거 이야기하는 거네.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P의 최소값을 P1이다. 따라서 P1 값이 5라는 얘기네, 그죠? P의 최소값. P의 최소값이 P1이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까지 이제 해결했고, P가 P1일 때, SN 이렇게 주어지는데, 요 P가 P1일 때, 그럼 P 자리에다가 5를 넣으라는 얘기네, 그지? 그럼 SN은 5를 대입하면 5n 제곱 마이너스 36n 더하기 Q 이렇게 되는 거고, P가 P1일 때 SK 절대값이 A1보다 작다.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K가 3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Q의 값을 합하라. AN 구하려면 SN에서 SN-1 뭐 빼는 거 많이 한다, 그지? 그러면 N 자리에다가 N-1 대입하고 N 자리에다가 N-1 대입해서 이거를 빼면 SN에서 SN-1 빼면 AN 남겠죠, 그죠? 자, 5n 제곱 없어지고 중간에 마이너스 10n이니까 플러스 10n 되고, 그 다음에 36n도 여기 없어지고 플러스 1 있으니까 마이너스 5, 여기는 플러스 36이니까 마이너스 36 합하면 마이너스 41 이렇게 되겠네요. Q는 없어지고. 자, 이때 항상 조심할게. N이 두 번째 항부터다, 그지? 첫 번째 항은 따로, 첫 번째 항은 S1으로 구하는 거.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0, 이제 31 더하기 Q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런 AN이 물론 Q가 제로면 여기 1 넣으면 첫 장부터 등차수열 맞다, 그지? 자, 요런 게 AK 절대값이 A1보다 작다. 절대값. 몇 개 안 되는데 한번 다 해볼까? A1은 쭉 한번 적어볼게. A1은 마이너스 31 더하기 Q. 그 다음 A2는 그때부터는 여기다 넣는 거니까 2 대입하면은 20 마이너스 21. A3은 어차피 10씩 대나가면 되겠지. 마이너스 11. A4는 1. A5는 이제 10 더하면 마이너스 1. A5는 9. A6은 19. A7은 뭐 29. 이렇게 쭉 갈 건데, 자, AN을 쭉 구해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러한 AN들 중에서 AK 절대값이 A1보다 작은 거, A1 이 값보다 작은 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K가 3개다. 그러면은 작은 게 딱 3개 있다는 얘기잖아. 이것보다 작은 게 3개. 이 중에서 절대값이 작은 게 이거 마이너스 1 절대값 9, 더 작은 거는 요거. 요거 3개가 절대값이 제일 작은 거잖아요. 그죠? 그럼 요거 3개만 절대값이 A1보다 작고 나머지는 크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말을 적어보면 AK 절대값이 A1이 마이너스 31 더하기 Q, 이거를 만족하는 만족하는 K가 3개이므로 딱 제일 작은 거 요거 3개, 요거 3개를 만족해야 되니까 제일 이 중에서 절대값 제일 큰 거 이거 마이너스 11 절대값 한 게 요거 마이너스 31 더하기 Q보다는 작다. 요거까지는 만족해야 되는 거고, 요거 만족하면 나머지는 다 작으니까, 그죠? 이거 만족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말고 그 다음 작은 거는 19, 요거네, 그죠? 19는 되면 안 되는 거지. 그럼 19를 여기다가 딱 대입하면은 성립 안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31 더하기 Q 한 것보다 작다가 아니고 같거나 크다. 요거 두 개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 그지? 자, 요 식에서 Q가 요 값이 11, 양시키면 더하기 11 하니까 42. 이렇게 되고, 여기서 요거 19 넘어가면은 31 더하면은 50보다 같거나 작다. 여기는 등호 들어가고 여기는 등호 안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이때 모든 Q 값의 합, Q도 자연수, 자연수 PQ니까 따라서 모든 Q의 합은 40이 안 들어가니까 43부터 더하는 거지. 43, 44 쭉 해서 50까지 더하는 건데, 등차수열 합구하면 되겠다, 그지? 2분의 항의 개수 50에서 2개 빼면은 8개. 첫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43 더하기 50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요. 약분하면 4고 이거는 93. 4, 32, 4, 9, 36, 36, 37, 372. 요렇게 답이 되겠네요. 372번 1. 문제가 두 문제다, 그죠? 그러니까 이 S, IJ가 다를 때 SI, SJ가 다르다. 이거를 만족하는 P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거 한 문제고, 여기 P의 최소값, P의 최소값 P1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 구한 다음에 이제 P 대신에 이 값 대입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AN 구해서 그 AK 절대값이 첫 번째 항보다 작게 되도록 만족하는 게 세 개다. 이렇게 문제가 두 문제는 거죠. 자, 수고했습니다. 열공.